안녕하십니까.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. 한경면 낙천리 건축이 가능한 임야 이백십육 평 토지 매매를 소개합니다. 네, 여기는 낙천리인데요. 오, 낙천리 하면은 뭐 이렇게 아름다운 이렇게 샘이 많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오십 미터 앞에 에, 팽나무가 있어. 팽나무. 여기는 낙천 풍랑거리 버스 정류소가 이렇게 있고요. 오늘 소개할 토지가 이 차선에서 이렇게 백 미터 떨어져 있거든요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네. 예, 낙천리는 어, 외지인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. 어, 살기 좋은 마을, 그리고 어, 이렇게 혐오시설도 없고 그렇습니다. 어, 지금 오늘 소개할 토지가 바로 이 앞에 보이는데요. 어, 여기 바로, 어, 이거 보이시죠? 지금 여기 바로 앞에 못 미쳐서 에이치케이엠에서 주택이 이렇게 돼 있네요. 아, 고급 주택이 서 있습니다. 자, 아, 임야에서 어, 외지인도 어, 이렇게 매입이 가능합니다. 지금 이게 나와 있죠? 지금 이게 어, 임야인데 지금 현재 어, 대나무 신우대라고 그러죠. 신우대가 이렇게 에, 있습니다. 여기서 보니까 어, 바로 또 이 앞에는 한 여섯 동 정도의 주택들이 좀 돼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지금 여기에 좀, 어, 돌이 좀 쌓여 있는 것 같아요. 돌무더기 이렇게 길게, 예, 이렇게 지금 오늘 소개할 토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. 아, 그리고 가운데는 이렇게 또, 어, 살짝 이렇게, 에, 이렇게 오므라졌네요. 자, 여기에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바로, 어, 본 토지 옆에는, 어, 후니미니 이렇게 돼 있고, 어, 돌담이 이렇게 싸졌습니다. 돌담이, 오늘 소개할 토지가 돌담이 이렇게 싸졌어요. 어, 제가 볼 때는 여기다가 뭐 이백십육 평이니까 어, 여기다가 뭐 조그만 주택 하나 지어도 되고요. 어, 건축하는 사람들 또 여기에다가 또 이렇게 지으면 될 것 같아요. 어, 미니주택 하나 짓고 건축할 사람이 이렇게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어, 지금 이렇게 에, 에, 고급 주택이 지금 이쪽 서 있고요. 어, 이렇게 보니까 쭉 하니 넓은 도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어, 그러고 보니까 올레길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네요. 네. 자, 어, 도로도 넓고 지금 여섯 동 정도의 주택이 있어서, 어, 상수도는 문제가 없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. 네, 주소 이렇게 공개해 줄 테니까 보시고, 어, 전화 주시면 또 잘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